진작에 이렇게 구울 걸 그랬어요. 안 그랬으면은 줄 서서 김을 사 먹지 않았을 텐데요. 저는 참기름과 들기름만 넣은 비율은 쓴맛이 나고 들기름에 비린내가 나서 저는 식용유를 함께 넣어 주었습니다. 식용유 4와 참기름, 들기름은 2씩 넣어 주겠습니다. 김을 5장이나 10장씩 한꺼번에 넣고 위에서 기름을 발라주세요. 그래야 그 기름이 밑으로 흘러내려서 다음 김에도 묻게 되거든요. 효율적으로 김을 재려면 기름을 먼저 다 발라두고 드실 때 맛소금을 위에다가 적당량을 뿌려주세요. 김은 5장씩 묶어서 구워주겠습니다. 에어프라이어 트레이가 있을 거예요. 그 위에 망도 있을 거예요. 이렇게 밑에 한 칸 정도 남겨두고 제일 낮은 쪽에다가 트레이를 넣고 위에 날아가지 않게 이렇게 망사를 덮어주셔야 돼요. 제일 아래쪽에 두셔야 돼요. 180도에 8분 돌려주겠습니다.
80에 8분.
이렇게 재기만 하면은 8분 동안 넣어놓기만 하면은 뒤집지 않아도 이렇게 균일하게 잘 구워졌어요. 중간 부분도 제일 아랫부분도 굉장히 똑같이 균일하게 구워졌습니다. 굽지 않은 김과 한번 비교해 볼게요. 정말 차이가 많이 나죠? 이거는 먹을 때마다 5장씩 굽는 것도 좋고요. 한꺼번에 구우셨다면 밀폐 용기에다가 넣어서 보관을 해주세요.